자, 탄젠트 x가 사분의 삼이에요. 탄젠트 x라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이것분의 이거가 사분의 삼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사 에이, 여기를 삼 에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 에이라고 써야 됩니다. 삼 대 사 대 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y다 라고 되어 있어요. 코사인 y다 라고 했는데, 어, 요거 코사인 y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분의 루트 오니까 여기는 오비 루트 오비 루트 오비 이렇게 정리하면 요 길이가 나오는 거죠. 이만큼의 길이가. 아, 그랬을 때 비디가 십일 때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에이씨 요 길이를 찾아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요 관계를 따져볼까요? 요 관계. 여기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은 요, 여기 이를, 여기 에이씨의 길이는 어떻게 써야 돼? 루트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을 빼는 거죠. 이십오 비의 제곱에서 누구? 오비 제곱을 빼는 거예요. 오비 제곱을. 그러면 얘가 얼마입니까? 얘가 루트 이십 비의 제곱이 되네요. 그러면 아, 얘가 사, 오, 이십, 이 루트, 그러니까 사, 오, 이십이니까 이하고 b가 나오네요. 그게 루트 오 이렇게 되네요. 에이씨라는 길이가. 어, 그러면 여기가 이 루트 오 b라는 길이가 에이씨의 길이가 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그게 누구랑 똑같아야 돼? 이 값하고 삼 에이랑 똑같아야 되겠죠? 그쵸? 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얘가 지금, 음, A라는 값을 찾아야 돼요. 근데 어떤 걸 아냐면 얘에서 얘를 뺐더니 십 나와야 돼. 어, 사이에서 루트 오 비를 뺐더니 뭐가 나와야 돼? 십 나와야 된다고요. 그래서 B라는 값은 여기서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요 식에서 B라는 값은, 어, 이 루트 오분의 삼 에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지금. 그치? 그래서 B라는 것을 여기다 집어넣읍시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러면 사 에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루트 오 곱하기 B라는 것은 이 루트 오분의 삼 에이. 그 값이 십 나와야 된다. 그럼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모든 항에다가 이를 곱하면 팔 에이가 될 거고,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될 거고, 여기가 이십이 되네요. 그래서 오 에이가 이십이 되네요. 그래서 A는 사가 되겠네요. 여기가 사니까 십이가 에이씨라는 길이가 나오네요.